여러분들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또 이렇게 새로운 물건이 입고되어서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좋은 시간 되시고요. 힐링하시고요. 또 마음에 드시는 것도 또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요 아이는 베이비스타인데 아우, 발수가 좋고 너무너무 예뻐요. 가격 대비 아주 좋은 아이네요. 베이비스타 이천 원입니다. 벨벳, 벨벳은 아직 웅크리고 있어요. 이렇게 벨벳 이천 원입니다. 능유도 아주 발수가 아주 좋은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아주 대체적으로 이렇게 잘 달려 있네요. 능유 이천 원입니다. 왕거미 바위솔 이천 원이고요. 어, 이렇게 자구가 길게 나와서 포장 중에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뭐 요 아이는 자구 출산을 너무 잘하는 아이라, 어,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블랙탑 아주 너무 잘생긴 아이가 들어왔어요. 사이즈도 좋고 아주 예쁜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이천 원입니다. 작은 거미 이거 잘 안 나와요. 요즘에는 옛날 거미인데, 예, 눈에 안 띄더라고요. 이거, 어, 수량은 몇 개 없습니다. 이천 원이고요. 레몬그라스 사천 원입니다. 요 아이도 이렇게 발수가 아주 좋습니다. 레몬그라스 사천 원입니다. 오, 적바이솔. 네, 적바이솔도 너무너무 좋은 아이가 입고되었습니다. 아주 짱짱하고요. 아주 이쁩니다. 이천 원입니다. 요거는, 어, 터두 헤이스트 사천 원이고요. 얼굴이 크고요. 아주 연꽃처럼 예쁜 아이입니다. 터두 헤이스트 에드워드 볼즈입니다. 장미꽃송이처럼 이렇게 예뻐지는 아이고요. 대체적으로 자구도 아주 많이 달려있네요. 육천 원입니다. 레드앤 그린 너무 따글따글하게 잘 굳혀진 아이가 입고되었습니다. 레드앤 그린 이천 원입니다. 솔방울과죠.
네, 어파인입니다. 어파인도 이렇게 자구가 잘 달려 있어요. 어파인 삼천 원입니다. 백회입니다. 백회 이천 원이고요. 백회도 이렇게 아주, 어, 오래 묵은 아이가 입고 되었네요. 이천 원입니다. 아라그로 이레움, 아라그로 이레움 사천 원이고요. 아주 예쁜 아이죠. 요 아이도 이렇게 화분 가득 채워져 있고요. 아주 장미꽃송이처럼 이렇게 예쁘네요. 아라그로 이레움 사천 원입니다. 조비바바입니다. 조비바바도, 어, 아주, 어, 잘 굳혀지고 예쁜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조비바바 사천 원입니다. 이거 백두산 몽골이지요. 삼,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자구가 얘는 아주 잘 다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주얼리입니다. 주얼리. 너무 예쁜 주얼리 아주 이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아주 색감도 좋고 아주 무탈하게 잘 크는 아이죠. 덕스트럼 선셋 사천 원이고요. 육천 원씩 했는데 많이 예, 저렴하게 내렸습니다. 덕스트롬 선셋 사천 원이고 자구도 잘 달고 아주 우아하게 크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붉은 매화 바위솔, 로슈아 로아라고도 하죠. 요 아이는 번식을 아주 잘해서 아마 요 정도면 올 한 해 아주 큰 화분으로 번식될 것 같습니다. 붉은 바위솔이었습니다. 도미닉스, 너무 사랑스러운 도미닉스네요. 도미닉스 오천 원입니다. 도미닉스는 자구가, 어, 별로 없습니다. 한 개, 두 개 있는 아이도 있고 아직 안 다른 아이도 있습니다. 꽁에비름입니다. 꽁에비름. 꽃 때문에 많이 사랑받는 꽁에비름 이천 원입니다. 여긴 발키리네요. 발키리. 아유, 발키리도 아주, 어, 입장이 다른 아이들과는 네, 또 이렇게 특별한 매력이 있는 발키리 육천 원입니다. 아주 크네요. 화분 넘칩니다. 화분에 가득 넘치네요. 커피입니다. 커피. 커피는 팔천 원이고요. 아주 커피도 매력적으로 물드는 아이 중에 하나죠. 너무 예쁘죠? 이거 보세요. 아유, 예술입니다.
커피 팔천 원입니다. 하베더보이, 하베더보이, 이 아이도 아주 정말 멋진 아이죠. 이 아이 아주 사이즈 좋으네요. 사천 원입니다. 하베더보이. 정선연화입니다. 정선연화. 정선연화는 삼천 원이네요. 이제 깨어나기 시작해서 잎장이 이제 이렇게 예뻐지기 시작했습니다. 정선연화 삼천 원이요. 아플로즈 플러그 육천 원입니다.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자구를 길게 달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포장할 때 살짝 꺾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자구는 계속 나와요. 계속. 그래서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아플로그 플러즈 육천 원입니다. 붉은 솜털입니다. 붉은 솜털. 아주 가격 대비 너무 짱짱하고 좋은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붉은 솜털 이천 원이고요. 네, 레인보우. 너무 매력적인 아이 레인보우 삼천 원입니다. 네, 그야말로 무지갯빛으로 물들고 변화무쌍한 레인보우 삼천 원입니다. 문어죠? 문어. 문어 발처럼 자구가 달려서 이름이 문어입니다. <laughs> 이름보다 정말, 어, 그 배가 되는 아이죠. 문어 사천 원이고요. 유토피아입니다. 유토피아. 아우, 색감이 아주 예쁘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유토피아 삼천 원. 클라라 노임. 너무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요 모습보다 이제 일 년 있으면 더 정말, 어, 놀라운 모습으로 변해서 제가 놀란 아이죠. 왕관, 그야말로 정말 왕관 같은 왕관입니다. 왕관도 이천 원입니다. 연화, 연화 이천 원이죠. 많이 사랑받는 연화 이천 원입니다. 크림슨 웹. 아우, 꽃송이처럼 이렇게 예쁘네요. 크림슨 웹 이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레드 드래곤, 레드 드래곤 이만 원입니다. 가격이 조금 있죠? 여기는 골드 바위솔, 골드 바위솔은 만 오천 원입니다.
프랑스와, 프랑스와 삼천 원입니다. 아주 예쁘죠? 아, 예뻐요. 로즈봉황. 아유, 요거, 요거 색깔이 이쁘네요. 아주. 아유, 너무너무 예쁜 로즈봉황. 네. 아유, 너무 예쁘죠? 로즈봉황 오천 원이네요. 포천 존바이솔 이천 원입니다. 요 아이는 목말르다고 하네요. 물 주면 아주 빵빵해질 겁니다. 소프트 라인 오천 원입니다. 아주 자태가 아주, 어, 부티나네요. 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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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도 재미있고요. 아주 잘생겼습니다. 이천 원입니다. 아페트론 너무 멋지고 고급진 아이 아페트론 오천 원입니다. 멋있습니다. 호랑이 바위솔 어, 자구가 많습니다. 아주 튼튼하고 자구 많습니다. 이천 원이에요. 솔방울 이천 원이고요. 옆에 네, 아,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도 있는데 아직은 초록초록합니다. 포토 레드 와인. 아우, 인기 많은 아이. <laughs> 엄청 인기가 많고 사랑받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자구가, 이 아이는 보편적으로 자구가 다 달려 있습니다. 포토 레드 와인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덕트 텍트롬 선셋, 잘못 썼네요. 텍트롬 선셋입니다. 이천 원. 이천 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피핀입니다. 사랑받는 피핀 이천 원입니다. 황금세덤 이천 원입니다. 여기는 색단초, 색단초도 이천 원입니다. 송엽국 이천 원이고요. 피그니즈 사천 원씩입니다. 자구 있는 거 있고 없는 아이는 없네요. 좋은 걸로 먼저 선별하겠습니다. 여무신 사천 원입니다. 여무신은 대체적으로 발수가 아주 좋습니다. 마호가니 삼천 원입니다. 아주 잘생겼습니다. 색깔도 예쁘고요. 마호가니였습니다. 네, 이 아이는 알붐입니다. 알붐. 알붐 이천 원이고요. 루비포트, 루비포트도 색감이 아주 예뻐지기 시작했습니다. 삼천 원이네요. 루비포트. 또 옆에 루즈입니다. 루즈. 루즈도 자구 많고요. 삼천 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고요. 또 마음에 드시는 거, 예쁜 거, 어, 주문 많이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